다니엘 619 예심찾기 2023년 5월 29일. 하나님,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옵니다. 그런데 비가 와도 자녀가 다이소에 물건을 살 일이 있어서 함께 다녀왔습니다. 비를 맞는 것도 너무 좋았습니다. 장화를 신고 비옷을 입으며 우산을 쓰면서 걸어갔다 오는 동안 하나님, 비 오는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행복함을 느낍니다. 하나님이 너무나 필요하기에 비를 주시고 또 필요하기에 바람을 주시는 하나님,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비 오는 날 또 어린 우리 아이들이 비 올 때에 찰박찰박 뛰놀던 그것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게 해주신 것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연의 엄한 진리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